의원들이 들어가는데 왜 못 들어가게 하는 거야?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의원들이 들어가는데 왜 못 들어가게 하는 거야?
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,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 앞에 나와서 막아.
조용해!
어이, 반말이야, 반말이.
정개특위 위원이야! 조용해!
자,
장제원 의원님,
갑시다.
저
자, 들어가서 얘기합시다.
이러지 마십시오. 선거제도입니다. 선거제도를 강제 위법하는 거 아닙니다.
얘기합시다.
민주주의의 파괴고 의회 민주주의 파괴입니다. 이것은 심상정 위원장님이 되었던 정치적 정치적을 완전히 말살하고 무시하는 겁니다.
들어가서 합시다. 자,
심상정 위원장님, 주십시오.
들어가서 합시다.
그 누구도 정상적인 국회 회의를 방해할 수 없습니다. 어, 위원장을 포함한 국회의원들의 입장을 저지하거나 공무집행을 방해할 경우에 오 년 이상의 징역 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내야 합니다. 또 어, 입장을 막는 과정에서 어, 폭행과 그에 준한 행동이 있을 경우에는 칠 년 이하의 징역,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묻게 됩니다. 패스트트랙은 법이 보장한 합법적인 입법 절차입니다. 자유한국당은 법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그 전에 비례성과 대표성을 강화한다는, 강화하는 선거제도 개혁을 하겠다는 대국민 약속을 지켜주기 바랍니다. 이렇게 불법 무단 점거하고 국회를 난장판으로 만드는 이런 자유한국당은 제일 야당 자격이 없습니다. 빨리 정상적인 국회 정개특위가 개회될 수 있도록 자리를 비워줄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.